아, 이 차가 가격이 얼마예요?
육억 중반 시작인데, 네, 근데 뭐 이것, 이- 네, 근데 이것저것 넣으면은 뭐 팔, 구억 쉽게 갈 것 같아요.
아, 시작 가격이? 어, 싸네요, 생각보다. 아, 아, 이런 카본들도 다 옵션이죠.
네.
그러니까 아, 아세토 피오라노는 옵션이 카본 패키지 같은 거죠.
그리고 아세토 피오라노라고 지금 옵션이 들어가. 아, 아닙니다. 카본도 포함이고 서스펜션도 바뀌고, 네, 그리고 실내 카본.
네, 네. 아, 서스펜션도 바뀌어요. 아, 레이싱 패키지 같은 거네요.
네, 레
그 아세토 패키지를 하면 요 카본 휠도 넣어주나요? 이걸 얼마나 해요? 엄청 비쌀 것 같은데, 이 옵션. 이 옵션이 사천만 원인데 카본 휠이, 저 진짜 궁금한 게 카본 휠을 넣으면 아무래도 탄소 섬유이기 때문에 승차감이 조금 낭창낭창해지는 이런 건 없나요?
얘는 승차감 차이는 크게 없다고 하더라고요.
아, 없어요? 어, 진짜 가볍겠다. 쟤는 휠 한 짝이 얼마나 해요? 가격 말고 킬로그램.
네 개 다 해서 십이 킬로그램 정도 가, 그러니까 가벼워진다고요.
십이 킬로그램요? 아, 십이 킬로그램가 경량이 된다고?
기존 기존 기본
아, 저 네 개 다니 십이 킬로그램인 줄 알았어요. 이것도 다 아세토 코르사 옵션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것도요?
예, 들어가 있는데 그거다가 추가로 이렇게 스트라이프까지 되는.
아, 아세토 코르사 옵션은 얼마나 해요?
아직 가격이 안 나왔는데 거의 일억 가까이.
아, 그건 안 나오고요. 억 단위겠다. 예, 그 정도 하겠다. 전통적인 페라리 디자인하고는 좀 많이 비껴서 있는 것 같아요. 좀.
예전에는 페라리 샤시가 차마다 다 달랐었는데 이제는 새로운 샤시가 하나 나와서 그걸 모듈화 해갖고 다 이제 같은 샤시로 쓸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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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팔팔 세시는 아닌데 얘를 일단 개발을 했고 이걸 가지고 이제 또 신모델을 개발을 하겠네요.
어, 다른 네.
요 모듈을 가지고. 실물로 보니까 확실히 예쁘고, 아, 이게 이렇게 튀어나와 있네요.
신기하네.
이렇게 오다가 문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네요.
<laughs>
그리고 이 버킷 시트가 진짜 가벼워 보여요. 근데 카본휠이 뭐 기술적으로 완벽하게 만든다고 해도 사실은 완벽하게 만들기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쵸.
탄소 섬유인데, 예, 섬유인데.
카본 약할 것 같은데.
와, 여기서 다 통카본이구나 이게. 와, 문짝 전체가 이게 다 카본이네요. 여기는 유광으로 해놨고 여기는 무광으로 해놨고, 와, 여기는 이것만 있네요. 그러니까 완전 하드코어 버전처럼 만들어놨네요.
참.
여기 이런 부품들은 사팔팔하고 썼던 거랑 같은 것 같은데 아세토 코르사 옵션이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박아주는구나.
저 옵션이 원래 있었던 옵션이에요?
네. 아니, 이, 이 차부터 들어가는 옵션인 것 같아요.
그쵸.
와, 이거 멋있게 돼 있다 이것도.
이, 이쁘네.
아, 디테일이 좋네. 확실히 어, 멋있다. 에어 인테이크가 한쪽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되게 멋있네요.
이, 이 가격이면 에스유브이지.
네. <laughs> 그렇죠. 와, 여기도 다 카본. 이게 아세토 코르사를 넣으면 여기까지 다 카본이 들어가나 봐요. 이거 어때요? 이거는요?
저는 근데 기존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저도 원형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예, 예.
저도 피스타처럼 원형 하나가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물론 눈이 적응을 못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디퓨저도 이렇게 카본 퀄리티가 되게 좋네요. 엄청 디테일하게 들어가 있네. 그리고 머플러가 <laughs> 진짜 위로 올라가 있네요.
위로 올라가 있네.
보통 다 이쪽에 있는데 트윈 머플러라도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 있네요.
예, 그러니까요. 퍼포먼트도 이, 이 정도 있지 않나요?
네, 근데 얘가 더 커요. 이, 이게 훨씬 크네요, 이게. 엔진. 얘 엔진은 칠백팔십 마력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브이팔 터보 엔진 튜닝한 거잖아요. 그냥 하이브리드 모터를 얹어서 이백이십 마력 얹어 천 마력을 만든 거잖아요. 어디서 읽어보니까 이 하이브리드 모터 무게가 이백오십 킬로그램래요.
그래서 얘가 이제 십억 언더에서 라페라리보다 빠른 페라리, 당연히 빠르겠죠. 서스펜션 세팅도 다시 하고 완전 공기 역학이나 이런 거 더 좋게 만들었으니까 빠르겠는데, 무게가 무거우면 자동차에서 그게 있잖아요. 약간 일체감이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예.
무게가 천오백 킬로그램대더라고요, 공차 중량이. 근데 스페치알레나 라페라리는 천이백 킬로그램대잖아요.
예.
그러니까 무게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더라고요. 얘는 좀 무겁더라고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실제로 그
네, 그리고 얘는 배터리가 보통 우리가 전기차를 보면 배터리를 밑에 깔잖아요, 바닥에. 얘는 배터리가 여기 있다 그러더라고요.
얘는 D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의자 뒤에 있으면 이 배터리의 열을 견뎌야 되고 경량도 해야 되고 카본으로 둘러쌌겠죠, 배터리를 다. 근데 그게 과연 좋은 구조냐. 왜냐하면 배터리가 지하로 내려가서 밑바닥에 깔려야지 무게중심도 더 낮아지는데, 엔진이 있고 그 앞에 배터리가 이렇게 있으면 이게 결코 좋은 구조는 아닌 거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급조해서 만든 느낌도 좀 있어요, 솔직히.
그 다음 하이브리드.
예, 예, 그 다음 하이브리드가 더 완벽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예쁘긴 진짜 예쁘네요, 정말. 와, 손잡이도.
문이 문이 좀 이쁘네요, 이거 이게.
오오오, 깜짝 놀랐다. 와, 이거 진짜 간지다, 이거. 오, 이거 대박이에요. 이 선이.
덕트랑.
역시 페라리는 아무리 뭐라 뭐라 해도 실물로 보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저기 디퓨저도, 와, 저게 뚫려 있는 거 봐요. 날개, 날개가 이렇게. 와우.
어, 광이 많이 들어요.
아, 이게 다 완전 풀 디지털 계기판으로 바뀌었네요, 이게. 그리고 이걸로 조작하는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터치식으로 조작하게 돼 있네요, 전부 다. 와, 진짜 럭셔리하다. 이게 버튼이 아니라 전부 다 터치식으로 돼 있어요.
그쵸.
어. 이거는 비상 깜빡이 켜는 거고. 풀 디지털 계기판으로 돼 있으면 아날로그 감성은 좀 떨어지는데 확실히 시인성이 굉장히 좋아지고 계기판 안에 표시할 수 있는 정보들이 굉장히 다양해지기 때문에 저는 풀 디지털 계기판을 선호를 하는데, 모르겠어요. 터치가 얼마만큼 감각적으로 잘 이루어지는지에 따라서 뭐 호불호가 갈리겠지만 페라리가 잘 만들었겠죠. 페라리는 한 번도 신모델 나올 때 이런 거를 허접하게 만든 적이 없는 브랜드니까. 이런데 카본들도 보면 사팔팔이나 피스타에 들어가 있는 카본보다 훨씬 럭셔리해 보여요. 그리고 디테일도 굉장히 좋아요. 다 각져 있는데 여기 있는 플라스틱하고의 어떤 이음새? 이런 부분들도 되게 잘 만들었어요. 거의 옛날에 페라리는 격, 단차 많았잖아요. 근데 얘는 단차도 거의 안 보이고, 어, 이 뒤에가 다 카본이네요, 이게.
와, 이거 진짜 통카본으로. 그러니까 이게 이걸 카본으로 할 필요까지 없.
와, 이게 여기 센터 fascia부터 여기 떨어지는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이 와, 퀄리티 되게 좋은데요? 요것도 그렇고요. 요 기어봉 맞죠? 이게 R이고 M이고, 아, 이렇게 이렇게 올리는 거구나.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구나.
카본에
이 버킷 시트가 예전에 우리가 페라리 버킷 시트보다 훨씬 편한 것 같아요. 이게 신형인가 봐요.
아, 그래요? 어.
트리뷰토는 모르겠고 사팔팔까지 쓰는 버킷 시트가 사삼공에서부터 나온 걸 개량한 거거든요.
아.
근데 얘는 완전 바뀌었네요, 디자인이. 폭신폭신해요, 엄청. 여기 불러보면 가죽도 되게 폭신폭신하고, 그리고 여기 허리 부분 받쳐주는 부분 여기가 있어요, 이게요. 폭신해서 앉아있는데 하나도 안 불편해요.
음.
그리고 확실히 이게 무게가 더 가벼운 것 같아요. 앞으로는 얘네는 백 퍼센트 다 이걸 쓸 것 같아요, 신모델에는. 역시 페라리는 차를 너무 잘 만들어요.
그리고 요것도 와, 진짜 확실히 가볍다. 이거 되게 얇아요. 근데 되게 편해요.
아, 이렇게 제껴지는구나.
네. <laughs> 이거 땡기면 제껴집니다. <laughs> 땡기면.
<laughs>
아, 진짜 예쁘다. 확실히 실내는 정말 일취월장했네요. 그리고 앞으로 이런 실내 플랫폼이 신형 모델이 다 들어가겠죠?
핸, 그러니까 핸들도 이쁘다.
트리뷰토 이후 모델도. 네, 핸들도 요 신형 핸들 예쁩니다. 에스에프 구십이 스쿠데리아 페라리 공장이 세워진 지 구십 년을 기념하기 위한 구십이 숫자가 그런 의미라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뭐 새로운 시대의 이정표를 쓰겠다 해서 나온 모델인데, 어, 여기에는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죠. 하나 의견은 십억 미만에서 천 마력을 가진 차는 아마 없잖아요. 전 세계 어딜 찾아봐도 굉장히 혁신적이고 새로운 슈퍼카의 이정표를 제시하는 모델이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은 굉장히 과도기적인 모델이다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사실은 사팔팔 사 점 영 엔진을 튜닝해서 칠백팔십 마력 만드는 건 굉장히 쉬운 일이잖아요. 거기다가 배터리를 얹어서 천 마력을 만들었다? 사실은 그렇게 새롭게 다가오진 않죠. 그러니까 이런 시각이 있어요. 그리고 배터리 지금 용량 기술이 완전한 기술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 좀 과도기적으로 페라리가 시장에 충격을 주기 위해서 천 마력을 일부러 맞춘 거다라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고요. 그런 의견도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페라리가 어쨌든 간에 되게 논란을 만든 건 맞고, 그리고 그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것도 맞고, 이 모델이 성공을 하든 안 하든 간에 이 모델은 엄청나게 잘 팔릴 겁니다. 페라리는 뭐 신모델 나오면 다 잘 팔리니까 어쨌든 간에 페라리 역사에 되게 중요한 모델이 될 것 같아요. 완전한 하이브리드로 넘어가기 직전 모델이라고 해야 되나요? 얘네가 양산차를 만드는 어떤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이 확실히 예전에 비해서 훨씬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옛날 사삼공이나 사오팔만 해도 되게 허접한 분들이 많았거든요. 사팔팔 이후부터 굉장히 그런 분들이 좋아진 것 같고, 어, 에스에프 구십은 거의 완성체라고 봐도 될 정도로 대량 양산이 되게 적합한 이런 모델이라고 볼 수 있죠. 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어. 페라리에서 이게 생겼대요. 와, 대박. <laughs> 트렁크가 아예 없네요.
하이브리드.
여기서도 출력을 뽑아내나요?
그렇죠. 이백이십 마력 정도.
아, 배터리 세 개가 있어요. 여기서 뽑아낸 전력이 전륜으로 보내는 거네요.
전륜구동. 네.
아, 이게 사륜구동이죠. 페라리 최초의 스포츠카인데 사륜구동 아닌가요? 루소 빼고는. 그쵸. 아, 이 본넷 다 카본이구나.
네.
여기가 다 카본이잖아요.
네.
근데 이게 판넬만 카본인지 세시는 카본을 안 쓰죠.
알루미늄 샤시에 카본도 일부 섞여 있어요. 카본 터보는 아닌데 카본도 같이 여기다가 이제 네, 네.
아, 일, 아, 아, 터보는 아닌데. 아, 이게 꼽는 거구나. 똑같네요. 이거 아이팔 꼽는 거랑. <laughs>
근데 이백이십 볼트에 그냥 꼽으면 돼서 반대쪽은 그냥 전기차 자리에 안 세워도 상관없는.
아. 아, 저거는 기름 넣는 거고, 아, 기름 넣는 거고, 여기는 전기 넣는 거고.
주유, 주유. 네. 네. 그래서 이거 만약에 충전 여건이 안 되면 그냥 엔진만으로 칠백팔십 마력으로 탈 수 있는 거죠.
와. 음, 주택 사시는 분들은 되게 괜찮네. 이게 만약에 방전이 돼버리면 칠백팔십 마력만 작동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아.